안녕하세요. 열린부동산티비의 정기순 중개사입니다. 매물 번호는 천백삼십팔 번 매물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이고요. 전용 평수는 열여섯 평이며 매매 금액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매매 물건 위치는 인천 연희동이고요. 구조가 좋은 빌라입니다. 내부 조감도를 보시면 거실 기준 동향이며 방은 세 개, 모두 동향입니다. 욕실 한 개, 베란다는 한 개입니다. 조감도를 잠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구조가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유 자금이 있으면 소액 투자로 매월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수리는 안 되어 있습니다. 본 빌라는 지하 주차장과 일 층 필로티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 문제는 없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가로 삼 미터 삼십이며 세로는 벽면 끝부분까지 삼 미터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기존 집주인이 관리를 잘 하셔서 문짝이 떨어지거나 경첩이 떨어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물살은 좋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베란다 기준 동향입니다. 베란다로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가로 삼 미터 십, 세로 사 미터입니다. 현재 임대 수요가 많지만 임대 물건이 부족합니다. 임대 수익을 위한 매입도 적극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가로 이 미터 오십오, 세로 이 미터 삼십오입니다. 현관 옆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가로 이 미터 사십오, 세로 이 미터 삼십칠입니다. 욕실입니다. 욕실도 수리 없이 기본입니다. 물살은 아주 좋습니다. 매매 물건 관련 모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상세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확인 부탁드리고요. 저희 열린부동산티비 영상을 보시고 문의 전화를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든 전화 상담과 방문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